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뜸모뜸입니다. 이건 드라이 아이스를 녹인 건데요. 와, 신기해요. 엄청.
바람 불어보세요.
와! 증발돼.
소리.
아니, 안 나와요.
네, 그대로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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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! 거품이 나가고 있어요.
보셨어요? 보세요.
오, 신기하군요.
해볼게요.
타는 소리가 나요. 봐봐, 봐봐, 봐봐. 봐봐, 이렇게 넣으면.
오! 보글보글.
조심, 또 조심. 드라이아이스. 오.
안녕 해주세요. 안녕. 안녕.